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원더굿라이프 행복전도사 전창진입니다. 네, 오늘은 27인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된 G80 페이스리프트가 어떻게 출시되는지 여러분께 공개하겠습니다. 네, 우선 GV70도 페이스리프트가 이렇게 나오면서 이제 G80도 슬슬 페이스리프트를 준비하고 있죠. 네, 이렇게 스파이 샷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앞부분이고 휠도 이렇게 245에 40짜리 20인치 타이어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내부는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광활하게 바뀌었습니다. 네, 새로 바뀌는 G80은 이렇게 일체형 27인치 디스플레이가 들어가고요. 이번에 출시되는 GV80 쿠페랑 거의 동일한 구성으로 나오네요. 기존에는 클러스터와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분리되어 있었는데요. 일체형으로 나오면서 더 미래지향적이고 광활한 내부가 펼쳐져요. 네, 정말 어떤 수입차랑 비교를 해도 부족함이 없을 만큼 깔끔한데요. 네, 내부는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네, 다만 아쉬운 점은 이 내부는 스트롱 하이브리드가 아니고 이제 내연기관을 간접적으로 보조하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간다고 해요. 연비는 좋아질 수 있지만 그랜저처럼 스트롱 하이브리드가 들어가진 않아서 이 점이 약간 아쉽긴 한데, 그 이유가 고속 연비는 굉장히 좋아질 수가 있어요. 이제 G90에서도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가는데 고속에서는 14km까지 연비가 나온다고 해요. 네, 하지만 G80에 스트롱 하이브리드가 들어가지 않는 이유는 이제 세로로 배치된 엔진에 전륜 디퍼렌셜 등이 추가가 되면은 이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가기에는 공간이 부족한 것도 이유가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추가로 그랜저가 판매량이 정말 좋아요. 웬만하면은 매달 3등 안에 드는 차량이고 이번 년 상반기에도 그랜저가 판매량이 1위가 됐었죠. 하지만 G80이 하이브리드가 나온다면은 그랜저 판매량도 떨어질 것이고, 그래서 현대차가 굳이 생산하지 않는 걸로 보입니다. 네, 어쨌든 이런 D컷 스티어링 휠도 GV80 쿠페랑 같은 형식으로 이렇게 동일한 구성으로 나와 있고요. 네, 외부는 정말 너무 깔끔하고 이 앞부분만 봐도 너무 만족스러운 디자인이긴 하지만 이제 디젤 모델도 삭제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48V electric 슈퍼차저가 적용된 3.5L 가솔린 터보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가고요. 저도 현재 굉장히 고민이에요. 그랜저로 구입을 할지 아니면은 G80으로 구입을 할지 3개월 안에는 구입을 해야 되거든요. 네, 어쨌든 헤드램프는 G90에서 선보인 MLA 타입 full LED 라이트가 탑재가 되고요. 범퍼도 굉장히 커서 큼직큼직하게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하이브리드를 고민을 하실 거면은 웬만하면은 저는 그랜저로 추천을 해드립니다. 제 생각도 이제 한 85%는 그랜저로 가자, 이 생각이 정말 큰데요. 제가 22개 렌트사 견적 중에 가장 좋은 그랜저 견적을 한번 봤어요. 이제 G80이랑 그랜저랑 월 렌탈료 차이가 한 20만 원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어제도 대리점을 다녀왔는데 제가 그랜저 K7, K8은 거의 2년에 한 번은 계속 구입을 해왔었어요. 이번 그랜저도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달려있어서 하이브리드 승차감은 전륜차 중에는 이런 차를 따라올 차가 없어요. G80이랑 비교해도 정말 빠지지 않는 승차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견적도 한번 내봤습니다. 4,775만원짜리 기준으로 116만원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네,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인수가가 10,000원으로 거의 공짜로 인수를 할 수가 있죠. 처음에 보증금 40%를 납부하고 이거는 돌려받으면서 인수를 할 수 있는 시스템. 그리고 만약에 반납을 하실 거면은 잔존가치, 인수가를 그냥 높여서 반납을 해버리는 게 제일 좋긴 하죠. 네, 하지만 또 다른 렌트사를 봤습니다. W 렌트사인데 여기는 차량가가 5,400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월 렌탈료는 잔존가치는 동일하게 잡고 66만원. 네, 비교를 했을 때 한 2만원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아요. 네, 64만원짜리 차량은 차량가가 4,700이었죠. 네, 5,400만원짜리 차량이 거의 풀옵션이죠. 웬만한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런 차량이 한 2만원 정도밖에 비싸지가 않아요. 네, 저도 여기 렌트사에서 할까 굉장히 고민인데 현재 재고들도 굉장히 많아서 네, 이렇게 대당 30만원 수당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를 구입할 예정인데 제가 구입하는 거는 보증금 40%를 넣고 나중에 인수가가 10%가 잡혀서 그럼 30%를 돌려받고 1,600만원 정도를 돌려받으면서 제가 인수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 대신 월 납입료가 115만원 정도가 나가죠. 네, 그래서 총 비용을 한번 계산을 해보면 48개월 동안 5,500을 내고 네, 540 정도가 더 드니까 한 6,070만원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은 너무 비싼 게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있으세요. 차량가가 5,400이었습니다. 근데 인수가가 6,070만원? 600만원이나 더 비싼데요. 네, 하지만 아낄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죠. 우선 취등록세 처음에 350만원 정도를 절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추가로 자동차세 월 29만원 정도가 나가죠. 4년 동안 100만원 추가 절세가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X6를 타고 있는데 이게 사고가 났어요. 150만원 이상의 사고라서 보험료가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조회를 해보니까 한 140만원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4년 동안 560만원 정도가 추가로 절세가 돼서 네, 이것만 1000만원 정도를 아껴요. 그리고 지역가입자들은 4천만원 이상의 차량을 구입하면 건강보험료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네, 이 건강보험료까지 당연히 렌탈 상품이니까 올라가지가 않고요. 이제 이런 것까지 다 비교를 하면은 한 1100만원 이상 들어가게 되죠. 네, 거기다가 저는 사업자라서 이 렌탈료를 세금 계산서 한 장으로 계속 나오기 때문에 비용 처리가 가능합니다. 사업자분들은 웬만하면은 그랜저 이런 차량 장기 렌트 너무 좋죠. 이거는 제가 생각하는 옵션이랑 약간 안 맞아서 아까 그쪽으로 가려고 한 건데 여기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올해 6월에 등록을 했기 때문에 이제 개소세 인상 전 혜택까지 받아 나온 차량이고요. 네, 어쨌든 현대자동차가 정말 잘하고 있긴 해요. 물론 전기차, 뭐 급발진 이런 얘기들도 굉장히 많은데 네, 아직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전기차를 구입할 시기는 아니라고 봅니다. 추가로 테슬라를 제치고 현대기아차가 지금 거의 최고 매출액을 찍고 있어요.
네, 여러분들도 그랜저나 G80 이런 차량들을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 같은 금액대로 비교를 해보면은 그랜저랑 G80이랑 거의 월 렌탈료가 20만원 정도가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지금 경제가 안 좋기 때문에 이런 가성비 쪽을 택할 것 같고요. 네, 이런 차량들은 언제든지 1577-8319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이 그랜저를 구입하면서 구입 리뷰도 여러분께 공개를 도와드릴게요. 네, 앞으로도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런 특가 차량들 여러분께 계속해서 공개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대란급 할인에 원더굿라이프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